반갑습니다. 초보자를 위한 튜터리얼 초튜터 오정현입니다. 드디어 한국시간 6월 7일 새벽 2시에 WWDC 2022가 열립니다. 이 WWDC는 세계 개발자 회의고요. 여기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건 애플의 다양한 소프트웨어들이 쏟아져 나오고 또 개발의 방향 뭐 등등등이 나오게 됩니다. 뭐 여러분들도 저도 개발자는 아니니까 과연 이 소비자 입장에서 이 WWDC에서 우리가 주목해 볼 부분이 뭐가 있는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WWDC는 기본적으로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진행이 되지만 간혹 하드웨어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서프라이즈로 어떤 하드웨어가 발표될까 뭐 이런 내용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일단 100%는 좀 그렇고 99% 공개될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 한번 예상을 해보면 새로운 OS입니다. 애플은 정말 많은 OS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쓰고 있는 맥 OS 가지고 있고요. 아이폰에 쓰는 iOS, 그리고 아이패드에 쓰는 iPad OS, 와치에 쓰는 watchOS까지 가지고 있어서 매년 WWDC가 열리는 날 새로운 버전을 공개하고 이게 9월에 아이폰 신제품 나올 때 정식 버전이 풀리게 됩니다. 맥OS는 조금 느려서 한 10월, 11월 요때 풀리게 되는데, 자, 이때 포인트가 있습니다. OS의 새로운 버전이 매년 나오지만 특히 iPad OS가 크게 바뀔 것이다. 여러분들 중에 아이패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고요. 어떤 부분이 바뀔 거냐. 지금 가장 최신의 고사양 아이패드에는 M1이 박혀 있습니다. 저도 M1 맥북에어 쓰고 있는데 정말 좋거든요. 그런데 이걸 아이패드에 씹어 놓으니까 생각보다 활용할 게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iPad OS가 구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루머로는 맥OS 수준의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도록 하고 USB-C 포트를 통해서 다양한 확장성까지 가능하게 한다. 그러니까 마치 삼성의 덱스와 비슷한 수준으로 iPad OS가 업데이트 되지 않을까. 그래서 좀 더 상상의 나래를 펴면은 기본적으로 아이패드만 딱 열었을 때는 지금 iPad OS와 동일하지만 갑자기 키보드가 붙는다거나 마우스가 연결이 된다고 하면은 삼성 덱스 화면처럼 샥 바뀌면서 마치 아이패드에서 맥OS의 라이트 버전을 쓰고 있는 느낌, 그런 정도로 바뀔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지금 아이패드를 쓰고 있다 그러면 이번 WWDC 2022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맥 프로입니다. 엄청 어마무시한 놈인데요. 사실 나올 만큼 나왔죠. M1 나오고요. M1 프로 나왔고 M1 맥스 나왔고요. 또 M1 맥스 두 개를 붙여서 M1 울트라를 맥 스튜디오를 통해서 공개를 했는데 또 뭐가 나오지? 3월에 맥 스튜디오가 발표되면서 이런 얘기를 했죠. 이제 맥 프로 남았는데 이건 다음에 얘기해보자. 요 다음이 WWDC 2021일 거고요. 많은 분들이 맥 프로는 저 같은 일반인들이 뭐 구경 정도는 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사용할 가능성은 드뭅니다. 하지만 이게 전문가 영역에서 맥이 top이야 라고 하는 어떤 상징적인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과거에는 인텔의 서버에서 쓰는 제논 CPU들을 막 박아놓고 CPU도 엄청나고 SSD도 엄청나고 뭐 그래픽카드도 엄청나고 엄청나게 해서 뭐 기본적으로 1000, 2000은 훌쩍 넘을 정도의 금액이었습니다. 이번에도 맥 프로라고 하면은 아마도 M1 울트라를 여러 개 받고 이걸 퓨전으로 엮어서 훨씬 더 성능적으로 업그레이드를 시키지 않을까. 그러니까 새로운 칩을 발표하기보다는 울트라를 여러 개 옵션으로 꼽을 수 있게끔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맥 스튜디오나 맥북 프로에서 아쉬웠던 점은 사용자가 커스텀으로 램을 꽂는다거나 SSD를 꽂는다, 이게 사실상 불가능했는데 맥 프로에 한해서는 아마 램이나 SSD를 추가로 넣을 수 있는 옵션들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정리하면은 맥 프로는 99% 이번에 발표가 됩니다. 다만 안에 구성이 어떻게 돼 있느냐는 얘기가 많을 것 같은데 제 개인적으로는 M1 울트라를 여러 개 박을 거고 램과 SSD를 커스텀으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끔 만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세 번째, 에어팟 프로 3세대 요것도 99% 나올 것 같아요. 너무 연기를 많이 피웠어요. 이제 나올 때가 됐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콩나물 줄기가 없어진다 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무손실 오디오를 지원해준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걸 블루투스로 지원이 가능할까? 제가 볼 때는 요거는 좀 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어팟 프로는 훨씬 더 예뻐진다. 왜냐? 콩나물 줄기가 없어졌기 때문에 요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앞에서는 거의 발표되는 99% 공개될 서비스들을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반반입니다. 일단 M2 맥북 에어입니다. 디자인은 맥북 프로인데 엄청 얇아, 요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맥북 에어가 이렇게 뾰로록 얇아지는 요런 모양이었는데 평평하게 가게끔 하지만 얇아지는 요런 얇은 맥북 프로 느낌이고요. M1 아이맥처럼 다양한 색깔이 나올 것 같다. 다만 좀 차별점을 두기 위해서 파스텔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하더라고요. 제품 크기는 기존의 13인치와 동일하지만 베젤이 얇아져서 13.6인치가 될 것 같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맥세이프가 장착이 될 것 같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는 또 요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과연 M2를 심어줄까? 아니면 M1을 조금 더 약간 수정한 M1 플러스, 뭐 M1A, M1X 뭐 이런 업그레이드 버전을 출시할까, 이런 내용이 많은데 제 개인적으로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M1 맥북 에어 나올 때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모든 관심을 M1 맥북 에어가 받았습니다. 올해 3월 맥 스튜디오가 출시됐는데 그때 다양한 서비스들과 하드웨어가 출시됐지만 우리 머릿속에 남는 건 맥 스튜디오밖에 없었습니다. 만약에 M1에서 M2로 넘어간 이 역사적인 순간에 이걸 소프트웨어가 주목받는 WWDC에서 공개한다? 이거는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서 맥 프로가 또 출시되잖아요. 그러면 주목받는 애가 자꾸 분산이 돼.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M2 맥북 에어는 안 나온다 예상해 봅니다. 요거는 좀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나온다. Swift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의 앱을 만들 때 이 Swift라는 앱을 쓰게 되고요. 맥도 ARM 아키텍처를 쓰고 있기 때문에 뭐 Swift로 코딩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Swift의 특징이 다른 언어들에 비해서 굉장히 쉽다 라는 게 또 특징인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개발자들이 부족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간단한 앱들까지 개발자들이 이렇게 코딩하고 너무 힘들어. 그래서 no-code 수준 혹은 low-code 수준의 Swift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를 통해서 애플이 하고자 하는 건 훨씬 더 많은 개발자 인력들을 확보하고 생태계를 더 굳건히 만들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말 복잡하고 어려운 프로그램들은 개발자들이 코딩하고 뭐 그냥 심플한 알람 앱이라던가 미세먼지를 알아보는 앱이라던가 아니면 to-do를 입력하는 앱이라던가 이런 심플한 수준의 앱들은 그냥 no-code 수준의 Swift로 니네 만들고 니네 이걸로 수익화해, 앱스토어가 열려있어, 이런 전략으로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no-code 수준 혹은 low-code 수준의 Swift 나올 것 같습니다. 아마 이게 공개되면은 또 한번 개발자 생태계가 완전 뒤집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요게 바로 WWDC에서 가장 주목받는 부분일 거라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애플 글라스입니다. 일단 결론적으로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주목받을 게 너무 많아요. 주목받을 게 너무 많은데 여기에 애플 글라스가 나온다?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애플 글라스는 애플이 지금 추구하고 있는 증강현실 AR을 최적화시킨 제품이라고 하고요. 리얼리티OS라고 하는 또 새로운 OS도 많은 분들이 추적해서 밝혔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애플 글라스로 뭘 하고 어떻게 하고 이런 내용들은 뭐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아마 애플 글라스가 나올 거다라는 예상들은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별도의 행사를 열지 않는 이상 WWDC에서 애플 글라스가 나온다? 이거는 애플의 지금까지 행보를 봤을 때는 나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애플 글라스에 넣을 또 반도체까지 지금 이 코시국에서 확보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애플 글라스는 안 나올 것 같다.
자, 그래서 급하게 WWDC 2022를 예상을 해봤고요. 과연 제 예상이 몇 개나 맞을까? 한번 예상해 보시고 저는 WWDC 보고 제 예상이 몇 개 맞았는지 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